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포스코 DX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포스코 DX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5년 2월 19일 11시 12분 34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2677.33, 코스닥 777.55포인트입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 유지하고 있고 개인 매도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진테크놀로지 화이트솔루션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포스코 DX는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DX 사업 부분은 사업의 성격 및 고객에 따라 EIC 자동화, IT 서비스, 기타 사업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EIC 자동화 사업은 포스코 그룹 철강 및 2차전지 소재 사업 분야 등에서의 공장 자동화 및 무인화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IT 사업 서비스 사업은 포스코 그룹을 비롯한 대내외 산업 현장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포스코 DX 관련 기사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포스코 전체적으로 그룹 일제히 상승이 나왔다. 뭐 포스코 DX는 상한가를 찍고 지금 좀 빠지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고 포스코 엠텍은 25%까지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날짜 뉴스를 한번 보시면 포스코 장인화 회장이 그 불황에 맞선 고군분투 리더십 뭐 눈길이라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구조조정을 통해서 포스코 그룹의 체질 변화를 하겠다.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에 맞추는 그런 어떻게 보면 경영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포스코DX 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폭의 상승 이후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바닥권을 형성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급등이 나왔고 상한가를 찍고 조금 빠지는 모양새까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온 후에 조정타가 나온 구간에서는 추가 반등 나왔을 때 뭐 1연상, 2연상, 3연상을 가더라도 연상을 가기 위한 어떤 포인트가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포인트가 없다 보니까 지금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밀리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일봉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폭의 상승 후에 조정, 그리고 나서 바닥권을 이렇게 찍는 모습이 정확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추세 우하향 추세선을 뚫어버리면서 급등, 그러면서 상한가를 찍고 지금 내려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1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상한가가 계속적으로 이어졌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내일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존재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상한가가 풀리고 오늘 종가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종가에 이 상한가를 회복을 못한다 라고 한다면 한 번 더 살짝 눌리더라도 눌렸다 가는 그런 모양새 가져갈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저점 구간 왔을 때 빠르게 들어가서 반등 나왔을 때 익절하는, 아니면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추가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구간 올 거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포스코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포스코 DX를 이런 고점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포스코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